안녕하세요. 한국해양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희는 한국해양대학교 홍보대사 성원
은하.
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과 식사를 한 번쯤 해보셨다면 알고 있을 북창동 순두부를 가볼 건데요.
교수님들도 정말 좋아하시는 맛집이지만 저도 정말 좋아하는 맛집이기도 한데요.
제가 평소에 햄치즈 순두부찌개를 자주 먹으러 가는 곳이기도 한데요. 한번 가볼까요?
북창동 순두부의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 브레이크 타임은 없으니 언제든지 가서 순두부를 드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예약을 한다면 더 빨리 음식을 받아볼 수 있겠죠? 매장에서 포장은 가능하지만 배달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팔 번이나 삼십 번 버스를 타고 동삼동 국민은행에서 내리면 매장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음식이 더 나왔어요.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계란말.
너무 맛있겠다. 아, 되냐?
요새는 숭늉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얼마 없단 말이야. 여기는 식품에는 항상 숭늉이 있단 말이야. 나 그게 제일 좋아.
그 소리가 너무 좋은데?
음.
이거 소리 들리는 거지?
저희 이제 숭늉을 먹어보러 갑니다. 열어볼까요?
네.
오, 야, 되게 진하게 나왔어.
짜잔.
국물이. 국물이 완전 진해. 되게 평상시에 이렇게 숭늉을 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거든.
아,
근데, 음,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향이 되게 좋아, 일단 숭늉이.
음,
음, 되게 편하게 들어가는 맛. 저희 식사를 다 마쳤습니다. 머리 어땠어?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지.
맞아. 진짜 맛있었어요.
저는 해물 순두부 먹었는데 되게 해물 종류도 되게 많고 해물 들어간 양도 되게 많고 국물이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강릉 사람도 인정하는 순두부예요.
저는 햄치즈 먹었는데 사실 성원 씨 추천 메뉴여가지고 제가 먹어봤거든요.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요. 처음 먹었을 때 순두부 안 먹고 국물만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계속 국물만 먹더라고. 진짜로.
진짜.
그리고 여러분 숭늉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세요.
저는 소고기 순두부찌개 먹었는데 꿀집에 와서 처음 먹어본 건데 진짜 맛있었어요.
음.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순두부 외에도 우리 달걀말이, 계란말이랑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제육볶음도 같이 먹었는데 둘 다 진짜 맛있었어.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었어.
제육볶음도 진짜 맛있어요. 오빠는 맵다고 했는데
음, 나는 조금 매웠어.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맵지는 않은 걸로 많이 못 먹는 걸로.
그냥 얘가 좀 매운 걸 못 먹어서 그래.
그리고 치즈 계란말이가 진짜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음,
계란도 엄청 부드럽고.
음,
그리고 밑밥도 좀 짭조름해서 짭조름한 거 좋아하는 사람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음. 김치 맛있었다.
이거 생선구이
아, 맞아. 생선 맛있었지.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음, 아무튼 정말 맛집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정말 괜찮은 곳이었다. 북창동 순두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범주씨, 제 최애 메뉴인 햄치즈 순두부찌개 어떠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제 인생 순두부찌개가 될 것 같은데요?
북창동 순두부는 메뉴와 반찬이 정말 다양해서 든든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